지난 시간은 음악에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소중했던 나라단다단다다다다 햇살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눈물이 가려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
와, 미쳤다, 진짜.
이거 올려도
아,
아니, 님 진짜 목소리 개 좋아요.
되나요?
네?
이거 올려도 되나요, 영상으로?
어, 영상으로? 아, 안 돼요. 안 돼요.
아, 유튜브 각 오케이.
안 돼요.
유튜브 각? 오케이.
안 돼요. 안 돼요. 어, 근데 유튜브 한번 찾아봐도 돼요?
아니, 근데 진짜,
계장꽃?
네, 한번 찾아봐도 돼요.
진짜 음색 개 좋은데?
아, 너무 많이 틀렸어요. 음이랑 코드랑.
아니, 근데 음색으로 다 커버돼요.
네.
너무 좋다. 미쳤다.
어, 이분이신가? 계장꽃 구독자 스물네 명.
근데 제가 다섯 번째로 구독했거든요.
근데 제가 얘기할 게 있는데 구독자 세 명 때문에 다 게임에서 구독할 때 일곱 명이었는데 다섯 명일 때 없었는데.
아,
음.
제가 몰래 한번 이렇게 했죠.
아, 네.
<laughs>
고맙습니다.
구독 눌러드릴게요.
열심히 보고 있어요, 저.
네, 고맙습니다.
재밌네. <laughs> 귀엽다.
아, 유튜브 각 오케이. <laughs> 여러분, 잠깐만.
들려요?
그거요? 몰라요.
<laughs>
이거 틱톡, 틱톡 따라한 거예요?
네?
이거 그 릴스 아닌가?
잘하고.
릴스 아닌데요.
릴스에서 그 춤추는 거 있던데.
몰라요, 저도. 릴스가 뭔지 몰라요, 저는.
그래요.
어, 코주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
음.
응. 마이크가 안 되시나 보네.
아무면 추방 당함.
아, 이게 끄덕이는 건가?
응.
지금.
와, 엄마.
네, 그런 듯. 근데 모찌님 몇 살이세요?
오, 저요? 아, 한번 맞춰볼래요?
네네. 아, 저 바램 얘기해도 되나요?
어, 바램이요? <laughs> 네, 얘기해보세요.
아, 이제 제가 원하는 건 이제 한 열여덟?
아,
아, 아니구나.
<laughs> 미성년자시구나.
성인이시구나.
네, 저 스무 살이에요.
아,
오,
엄마의 친구다, 엄마의 친구.
어, 완,
그러면은
하신가요?
우리 엄마랑 그 몇 살 차이 나는 거지?
완마님 친구? 네? 엄마랑 몇 살 차이요?
그러니까 스무 살인데 왜 그래요?
이, 삼, 칠, 팔, 구.
저 스무 살 안, 안 늙었어요.
저 애기예요, 아직.
왜요? 왜요?
야야, 못 지나가요.
왜, 왜는 일본인데?
인데? 여기야. 못 지나가요. 못 지나가요.
네? 네?
넌 못 지나간다.
왜?
유설이랑 단단무지 아직 이 방에 있어요?
뭘 뭐라고?
있어. 그 유설이랑 단단무지.
아, 있죠.
걔네 어디 있어?
근데 나 못 봤어. 못 봤어.
걔네, 걔네 지금 방에서 문 닫고 뭐 하는 거야 아직까지?
아, 유튜브가 없어.
몰라.
녹화하러 가자. 아우, 가식적이야 목소리.
오.
<laughs> 아니, 님은 몇 살이에요?
교주로. 아,
저는 세븐틴이요.
세븐틴. 청춘이죠.
처럼 잘생겼다고요?
아, 야.
청춘이죠, 청춘.
아, 청춘.
아, 성인 되고 싶다.
않았다.
엄마, 엄마님이어서 제일 트림.
네, 주은님이랑 맘마님은 쌍둥이신가요?
아니에요. 제, 왜 자꾸 왜 그래?
아, 준우님이 자꾸 입으라고 강요해요.
아, 싫어? 야, 싫냐고.
아, 이제 새로운 커플이야? 대박이다.
잼민이 같아.
이거, 이거 내가 지금 커플 세 명 봄.
그냥 무시하지 마.
커플티까지 그냥 입어버리네.
어, 너무 정신이 없다.
또 유설이랑 단무지랑 못 지나가요랑 하하랑 여기 완마랑 히히랑 완마랑 준우.
히히야, 히히.
아우,
단무지 맛있지.
얘 뭐야? 재민이 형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? 잠깐만.
엠민이 맞아요.
얘기하고 싶은데?
공주.
이 시간까지 안 자면 어떡하냐?
삐오야, 진짜 안 돼.
우리도 어떡하냐?
갈아입어. 빨리, 빨리.
아, 유튜브가 오케이.
어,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큐주로가 님 위해서 멜빵 입고 왔잖아요.
왜 못
으.
<laughs>
찾아보고 있어.
못 지나가요가 거의 지금 방장이네.
나 방장이라고?
아, 이게 거의 주도권.
어, 그렇네.
모지 나가요님 왕자님.
어? 몰랐어?
아니,
아까부터 방장이었는데?
응,
아, 방장?
진짜?
아, 그러네.
몰랐어.
진짜, 진짜 방장님이네. 아,
야, 못 지나가. 그럼 우리 게임 시작해가지고 그 유설이랑 단단무지 떨어뜨려 놓는 거 어떤데?
게임 어떻게 시작해?
아, 여기 라운지라 못해.
그 게임 시작 못하는 방이야? 아,
<laughs> 둘 중 한 명을 추방시키면?
야, 유설 한번 추방해볼래?
아, 뭐래.
그거 추방하고 추방 해제 바로 다시 할 수 있거든?
왜 그래?
코코넛이다.
아, 몰,
궁금하지 않아?
예, 앞에 있으니까 나오겠지, 추방.
음, 궁금하지 않아.
못 지나가, 못 지나가 일로 와봐.
코코넛이다.
못 지나가 이리 와.
왜, 왜?
얘네 여...
코코넛이다.
막 이거 설정에서 추방 해제 바로 할 수 있거든?
코코넛이 움직인다.
아이, 그냥 내가 너한, 내가 방장, 방장 넘겨줄게.
야, 오케이. 넘겨줘, 넘겨줘. 너네 뒤지.
왜 재밌는 거 보여줄게.
넌 모르, 난 모르는 일.
그래서 내 여기 지금
와, 됐어.
야, 가자.
둘 중 누구를 강퇴시킬까요?
유설을
유설? 키게?
킥하고 그거 해제 바로 해제.
어떻게 해제해 근데?
몰라, 킥하면 끝일걸?
아니 이거 해제하는 방법이 어디 있었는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? 또, 이, 이 계장꽃님이랑 친구신 것 같은데?
안녕?
그 짬미, 잼민이 너무 말안 돼,
단무지를 못
안녕하세요.
엄마니?
제가 왜 저분이랑 친구예요?
와,
야,
아닐 수도 있죠?
바로
몇 살이세요?
암만이 여기 틀이잖아. 한마디 해줘.
유설아, 단단무지 어디 갔어?
아까 제가 왜 저분이랑 친구라고 하신 거예요?
아, 잼민이라서
유설아,
아, 나이가, 나이가.
그런 거야, 잼민이.
어디 갔어? 단단무지 다시 와.
잼민이 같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?
네, 나이가 친구 같다고.
아, 몇 살이세요?
저요? 올해로 치면 열세
싫어.
아, 재밌잖아.
살이요.
좀 소리 좀 나려, 내려봐.
제가 열세 살 같아요?
열한 살 같아요.
네.
열한 살이요?
네.
여섯 살.
여섯 살?
저는, 저는 한
내가, 나 일곱 살인데?
난 세 살.
중학생 정도 돼 보이시는데.
그런 거 같아? 귀여워.
음.
한 중학생 정도 돼 보이시는데.
돌아간다.
음. 음. 아, 진짜 너무 웃기네.
아니, 까비. 와, 그래도,
응, 재미없어. 다 나가버렸어.
그래도 유튜브
우리
다 나갔어.
뽑았어, 드디어.
못 지나가도 다 나갔네.
우리가 방을 터뜨려버려.
가스오부시다. 타코야키에 뿌려먹는 가스오부시다.
재민이밖에 안 남았다고? 아, 못하고.
가스오부시. 아, 진짜 너무 웃기다. 여러분, 그러면 진짜 안녕.